안녕하세요, 복구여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게 생기셨어.
우와, 대박. 아니에요. 더 예쁘세요.
어떻게 이렇게 상큼하세요? <laughs> 오늘도 망한머리 여신님을 모셔봤습니다.
여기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양나경이고요. 머리를 옛날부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많이 상했는데 인스타로 우연히 찾다가 뭔가 매직인데 진짜 상한 머리도 너무 잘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막 찾아보고 연락을 드릴까 말까 하다가 마침 이벤트가 있어서 신청을 했는데 또 너무 감사하게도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되게 당첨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laughs> 하루에도 몇 번씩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당첨되는 영광을 얻게 되셨습니다. 채택이 되신 게 머리를 한 번도 몇 년 동안 자르신 적이 없대요. 안 자르셨다고?
머리 거의 진짜 한 여기까지 오는 장발이었는데 한 4년 동안 한 번도 안 자르다가 탈색 백금발 하겠다고 한번 탈색을 했다가 머리가 지금 여기까지 다 잘려 나가가지고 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레이어드 커트. <laughs> 응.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마다 머리 왜 점점 더 자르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 잘랐는데 근데 정말 머리 잘랐냐는 말을 일주일에 2번씩 꼭 들어요.
오.
머리가 자꾸 잘리니까.
짧아지니까. 자를 마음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네, 저 너무 길고 싶어요.
그쵸? 응. 오늘도 머리를 한 톨, 단 1mm도 자르지 않고 <laughs> 시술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술 이력이 어떻게 되세요?
네, 우선 일단 셀프 탈색도 한 두세 번 정도 했었고, 네, ombre처럼 밑에나 시크릿 톤으로도 했었고, 네, 또 검정색을 좋아해서 흑발도 한 3번 정도 <laughs> 덮었다가 마지막에 이제 결정적으로 백금발을 하겠다고 탈색을 하루에 5번 정도를 했다가 그때 이제 머리가 다 잘려나가고 끝에가 가벼워지고, 근데 그 이후로 탈색을 하고도 머리가 이게 고르게 안 빠지다 보니까 염색을 한 달에 한 번씩은 꾸준히 계속 했고, 또 클리닉 같은 것도 추천해 주셔서 받았었고.
헉, 셀프로. 디자인 탈색도. 계속 계속. 근데 그런 또 클리닉들이 발암물질로 또 좀 이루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또 하시고 나서 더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반복 시술을 하셨었어요? 혹시?
클리닉은 한 번, 네, 받았었어요.
한 번, 다행히. 효과가 없어서 더 이상 안 하신 거예요?
그냥 홈 케어로 하면 안 되나 싶은 생각에 차라리 트리트먼트 비싼 거를 샀었어요. 네.
근데 그거는 효과가 좀 있었어요?
아니요? <laughs> 집에 트리트먼트가 5개가 넘고 거의 다 4, 5만 원대 샵에서 쓴다는 거랑 샴푸도 막 산성 샴푸, 단백질 샴푸 이런 샴푸로 5개가 넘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반할. 네.
그러니까 여기 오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게 홈 케어 하시면은 막 더 나아지실 거라는 생각이 또 있으실 수 있는데, 이렇게 망가진 머리는 구조 자체가 막 철조망처럼 엉켜 있어요.
네.
근데 이런 구조 자체를 저희가 환원제로 재정렬을 고르게 해줘야지 얘네가 다시 재정렬이 쫙 되는 거지, 집에서 사용하는 트리트먼트는 일시적으로 유분을 덮어주는 거 말고는 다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다른 거 홈 케어 비싼 거를 사실 사서 쓰셔도 효과가 딱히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비추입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차라리 복구 매직을 한번 하시고 그 이후에 홈 케어를 하는 거는 좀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이렇게 많이 구조가 망가진 상태에서는 굳이 쓰는 게 좀 의미가 있나.
음,
어쨌든 오늘 잘 찾아오셨고요.
네.
오늘 복구 깨끗하게 해드릴 테니까 그 이후로는 좀 관리 잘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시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술 준비 완료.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보시면 기장이 양쪽이 완전히 <laughs> 짝짝이네. 그래도 안 자를 거죠?
일단 최대한.
일단 최대한 안 자르는 걸로.
네.
심각해요. 지금 보시면 심해요.
심하다, 여기는 근데.
그냥 다 심해. 그냥 여기도 뭐 다 날라가고 그냥 탈색하면서 그냥 다 날라갔네. 이렇게 있던 게.
네, 맞아요.
뭐 저희는 뭐 흔하게 보는 일이야. 이렇게 뭐 잔디처럼 잘려서 오시는 분들도 저희는 많이 봐서 뭐 익숙해요. 재밌어요. 시작하겠습니다. 꼬꼬. 하시고 어디 가세요 오늘?
저 오늘 축제 가요.
축제? 무슨 축제?
한체대 축제 해가지고, 그 한국체육대학교 그 친구가 한체대 다녀가지고, 네,
한체대 축제. 한체대가 뭐지? 아, 축제 가서 뭐해요? 응. 아, 학생이에요? 아, 그게 학생이시구나. 전공이 뭐예요?
저 춤 추고 있어요.
아, 댄스. 아, 그렇구나.
아, 근데 고객님 제가 인스타를 봤는데 스트릿 걸스 댄스 파이터인가?
네. 아, 맞아요.
그거 하셨죠?
스걸파, 맞아요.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아, 그래서 그 예능 프로그램인데 그 스트릿 우먼 파이터 아시죠? 스트릿 우먼 파이터라고.
스우파.
예예예예예.
어,
근데 그거 되게 유명했었는데 그 학생들만 하는 걸로 또 따로 나왔더라고요.
음, 어,
그게 엄청 핫했어요.
엄청 핫했잖아요.
엄청 핫했어요.
오,
그래서 그때 그분 스퀴드 킹 맞으시죠?
맞아요.
어,
그게 한참 인스타에
오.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진짜?
한참.
아, 오, 신기하다.
몰라 뵀어요.
<laughs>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한때 대표님 댄서분들이 모든 광고를 다 섭렵하고 모든 예능 프로그램을 다 나오며
응, 응. 아, 진짜? 오, 몰랐네.
엄청 핫했다.
신기하다.
그래서 아 그거 되게 저도 즐겨봤거든요.
어.
아, 정말요? 어.
뽑고 나서 아신 거죠?
어, 네네네네.
저 뽑고 나서 알았죠.
어, 음,
왜냐면 저희는 보내주신 사연을 보고 뽑잖아요.
어, 뭔가 이름이 뭔가 그 나오셨던 분 중에
어,
아, 진짜요?
한 분 이름 같아가지고
어, 아, 그거를 많이 보시는구나, 우리 쌤들은.
다 보세요.
나도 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 아시는 언니들도 복구매직 한다니까 자기가 인스타로 봤는데 뭐 엄청 상한 머리도 다 해주시는 분 있다고.
응, 응.
그래서 그러면서 아시는 거예요, 선생님은.
음. 아, 그래요?
네.
저를요?
네. 그래서 자기도 저장해놨다고 피드에.
어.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제가 저 거기 간다고 했더니 막 하고 나서 후기 좀 알려달라고 자기 오늘 보러 가거든요, 이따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 후기 알려달래요? 아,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어, 그래요?
회사 잠깐 갈 일이 있어서.
단체로 다들 오시겠다. 예약하시고.
<laughs>
다른 촬영이나 뭐 잡혀있는 거 앞으로 공연 같은 것도 있어요?
이제 연말에 르세라핌하고 같이 시상식을 하게 돼가지고 그거 할 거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고객님 그럼 원하셨던 백금발은 하셨어요?
못했어요.
아이고.
완전 못했어요.
못했지. 블랙을 하셨었으니까. 이게 블랙하고 나면은 백금바로 가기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네. 아, 그래서 그때 탈색했을 때 보색 샴푸를 써도 머리가 민트색이 되고.
<laughs> 맞아.
<laughs> 네.
노란기가 남아있으니까.
우리 뒤에 다인쌤 머리 색깔 보네.
네.
예뻐.
아,
진짜 잘 고르게 빠지는 게 복 받은 거.
근데 이것저것 자꾸 하셔. 그리고 셀프를 하셨어가지고 그 얼룩의 시작이 됐었을 수도 있어.
맞아요.
아마.
맞아요, 맞아요.
모르긴 몰라도.
긴 머리에 또 셀프를 하겠다고.
맞아. 힘들었을 텐데. 도전 정신이 정말
셀프 염색 정말 위험하다.
셀프 탈색을 하셨어요.
대박이야, 대박.
그 로레알 그거를 염색약 사가지고
진짜 셀프 탈색은 염색이던 탈색이던 셀프는 다 피해 주시는.
셀프면 뭐든, 근데 네일도 셀프로 하면은 왜 유지가 좀 잘 안 되잖아.
뭐든지 선생님들의 말을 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문가는 맞아요. 저희는 컬러 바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끊어지는 게 두렵거나 머리 체인지하는 거 좋아하시면은 안전하게 복구 시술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일 컬러 체인지도 가능하시니까 시술하시면서. 근데 원래 곱슬 때문에도 좀 힘드셨죠?
네.
부풀고.
여기 앞머리랑 특히 이 뒤에가 깔끔하게 펴지는 느낌은 아니라서 좀 부시시하고.
그러니까. 그것도 춤추다 보면은 막 곱슬곱슬 올라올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땀 나면은 머리가 더 부풀어요.
맞아. 이게 그리고 손상되면은 곱슬이 더 많이 티가 나요. 그래서 탈색하고 나서 곱슬이 더 심해졌다 이런 고객님들도 계시거든요.
맞아요. 머리가 더 날리는 느낌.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 다 그런 부분들도 다 많이 잡히실 거예요. 고민은 완전 해결되니까.
네. 그러니까 항상 친구랑 릴스 같은 거 올리면 제 친구가 머릿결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옆에 친구는 정말 뉴진스 같다 이러는데 <laughs> 옆에서 제 머리는 완전 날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laughs> 슬퍼, 슬퍼.
그래서 그럴 때마다 고데기를 정말 많이 해도 이거를 뭐
근데 고데기를 또 하면 또 반복이잖아. 또 상하고, 또 상하고 끊어지고 이게 반복이니까 고데기와 좀 이별을 하셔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고데기를 좋은 거를 쓰면 괜찮다고 해서 <laughs> 고가의 고데기를 하나 마련을 했는데 그래도 조금 낫지만 결국 다 비슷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같아. <laughs> 결국 그죠. 결국 상하니까.
왜냐면 머리가 이미 죽은 게 너무 느껴져서.
근본적인 게 해결이 안 되잖아. 일단 머리가 빨리 안 마르잖아요. 근데 복구 매직을 하시고 나면은 속부터 개선이 되니까 머리가 잘 마르게 돼요.
맞아요.
그게 일단 최대 장점. 바쁜데 머리가 안 마르면 정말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머리 잘 안 말리고 다니거든요.
안 말라서?
네.
헉, 충격, 충격. 하고 나면 머리 잘 마르니까 무조건 말리셔야 돼요.
네.
약속. 이거는 정확한 약 처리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경력에서 딱 나오는 거예요. 타이밍을 잘 찾아서 헹구러 가야 돼요.
그게 언젠가요?
바로 지금
<laughs>
가시죠. 샴푸하러 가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샴푸를 하고 나왔습니다. 샴푸 시원하게 잘 받으셨어요?
네, 완전 시원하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잘해주셨어요? <laughs> 짱짱! 이제 프레스 들어갈 거예요. 매직기는 저희 최애 매직기 사용하도록 할게요. 글램팜 매직기.
몇 년 하셨다 그랬죠, 춤을?
춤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3, 4년.
막 그렇게 엄청 오래되진 않았네요. 근데 너무 잘 추신다.
<laughs>
감사합니다.
뭔가 춤이나 몸 쓰는 운동 같은 거 되게 어릴 때부터 해야 잘할 것 같은 약간 그런 생각 있잖아요.
음. <laughs> 근데 그냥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치.
아, 역시 재능은
그러니까 약간 천재이신가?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댄스 천재?
맞아.
<laughs>
아니에요.
역시 재능.
저보다 늦게 시작한 친구들이 잘하는 애들 너무 많고.
원래도 관심이 있었어요?
네, 원래 춤추는 걸 좋아해서 한 5학년 때부터 계속 방송 댄스 이런 거 했었는데,
음, 음,
아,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야겠다 했던 게 중3이었던 거예요?
네.
그럼 그때부터는 막 춤을 배우러 다니는
전문학원, 네네.
음.
전문적으로 학원 다니면서,
지금 그럼 학교도 그런 과이신 거죠?
네, 맞아요.
신기하다.
그럼 앞으로 꿈이 어떻게?
지금처럼 활동 열심히 하고, 그냥 댄서로, 활발하게 활동하는 댄서로 하는 것.
음, 음,
댄스 배틀로 하잖아요.
맞아요.
음,
그런 거 약간 보면은 되게 심장이 떨리던가요?
<laughs> 저희 엄마도 보시면서 많이 떨으셨어요.
그쵸?
음.
같이 봤는데,
근데 방송 직접 찍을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닌가?
아니요, 좀 그런 분위기이기도 하고, 진짜 배틀 승패로 떨어지고 집 가고 이게 결정되는 거여서 엄청 열심히 했죠.
엄청 다를 것 같은데. 어, <gasps> 진짜 잠도 잘 못 자고 그랬겠다. 그 전날에는.
맞아요. 촬영하는 날 잠도 잘 못 자고, 엄청 새벽부터 막 나가가지고 맨날 촬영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촬영 시작 전에는 부담감 같은 건 없었어요?
사실 너무 준비하는 게 조금 힘들었어서 일단 이거 잘 하고만 오자 계속 이런 생각으로, 그리고 너무 일단 나가게 된 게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어, 아,
그치, 그것만으로도 좀 기회니까.
맞아요. 그냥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차피 나가니까 잘하고 오자 그냥 이 생각으로 보여줄 것만 보여주고 오자 막 이랬던 것 같아요.
<laughs> 음,
배우 그 백석예술대학교라고
학교는 어디예요?
아,
음,
방배에 있는데 네, 아주 지금 잘 나가고 있는 학교라서 같이 나왔던 그 친구들도 많이 같이 갔어요, 학교에.
<laughs> 음,
아, 그 방송하시고 대학교 가신 거예요?
네, 방송할 때 입시철이었어서
아,
음.
입시하면서 같이 촬영했어요. 막 차에서 자고.
아, 그럼 20살이신 거예요?
네, 지금 20살.
어, 너무 부럽다.
<laughs>
보고 혹시 뭐 커트 라인 정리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또 커트도 좀 잘하기 때문에, 커트까지 복구를 잘하기 때문에 그것까지 합해서 복구 여신이거든요.
아, 네네. 아, 복구. <laughs> 근데 이거 피면 길이 엄청 많이 다르겠다.
차이 나요.
길이가 근데 되게 또 길어질 거예요. 이게 떠있던 그게 있으니까.
좋아, 너무 좋아요. 머리 좀 길고 싶어.
그래서 다들 기장이 차이가 나도 안 자르려고 하세요. 아까워서. 응.
맞아, 맞아. 딱 그 마음.
그러니까 이게 막 한 톨이라도 조금이라도 길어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 있죠.
안, 맞아.
응, 딱 그런 마음인 거지.
머리가 쉽게 안 자라니까 이 정도 자란 게 너무 아까워서 가위를 못 대겠어요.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그 마음을 아니까 안 잘라야 드려요.
근데 진짜 많이 먹거든요. 먹을 땐 솔직히 막 이것저것 연습하다 보면 제 시간에 밥을 못 먹으니까.
음,
그쵸. 그러면은 다이어트는 따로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다이어트는 좀 많이 찌거나 뭐 의상을 입어야 되거나 이렇게 했을 때만 하고
음.
하긴, 원래 유지가 되죠. 맨날 뭘 쓰니까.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해요.
뭐라고요?
아,
<laughs> 먹는 거 안 좋아하신다고요?
인생의 행복을
<laughs> 다 그런 말이에요. 왜 행복을 못 찾냐고.
그러니까.
먹는 게 행복한데.
그럼 뭐가 재밌어요? 댄스?
아니, 아니, 그것도 아니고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친구들이랑 먹으면 먹고 혼자는 안 먹어요, 잘.
그래요?
와, 조금 다른 종류의 사람을 본 것 같아요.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다.
<laughs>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 소식자 아시죠? <laughs> 이렇게 무식욕자들이 있다니까.
맞아.
참 신기해.
너무 신기해요. 조제?
맞아.
모델님도 먹는 걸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안 드시.
진짜 살기 위해서 약간 <laughs> 먹는.
맞아요.
어, 맞아.
그래서 한창 진짜 밥을 많이 안 먹었을 때는 집에 반찬이 없어도 그냥 밥이랑 김만 먹고 왜냐면 살아야 되니까
<gasps>
더 이상 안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내가 뭔가를 넣어줘야겠다 싶어서 그냥 먹는 거예요.
땡긴다거나 이러지 않으세요?
다 똑같이 땡기고 다 똑같이 생각나는 느낌? 뭐가 갑자기 막 땡겨가지고 먹고 싶고 이런 건 없고 있을 땐 있어요.
없어요?
근데 잘 없어요.
전 다이어트 한 달 하면은 한 달 뒤에는 되돌아가니까.
한 달 뒤에는 이제 터지지.
맞아.
모아왔던 식욕들이. 못 먹었던 것들에 대한 그런 보상이
맞아요. 보상 심리 때문에
맞아.
필요한데. 그럼 술도 안 드세요?
잘 못 먹어서 잘 안 먹어요.
살이 안 찔 수밖에 없네.
근데 또 몸을 쓰고.
평생 마를 수밖에 없는 운명?
저도 음식 안 좋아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나도 입맛이 없다고 좀 얘기하고 싶어.
맞아요. 뭘 안 좋아한다는 것보다는 그냥 난 입맛이 없어서 이만큼만 먹고 싶어.
그러니까 그런 적이 없어서.
근데 저 진짜 많이 먹긴 해요. 진짜 진짜.
아닐 것 같은데.
치킨 한 마리 혼자 다 먹을 수 있고 항상 주변 사람들이 너 진짜 잘 먹는구나 라고는 하는데 이제 그 먹는 주기가 시간이 긴 거예요. 뭐 하루에 한 끼를 먹는다든지 이틀에 뭐 치킨 한 마리 이렇게 먹게 되고
이틀에 한 끼요?
이틀에 치킨 한 마리 먹는 게 잘 먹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먹을 때 많이 먹어요. 자주 안 찾아서.
어, 신기하다. 어, 몸 쓰는 사람들이 좀 그런가?
나도 몸을 항상 쓰는데.
그거와 좀 다른가 봐요. 그런 거 스트레스 안 받으세요? 안무 창작?
댄서면 누구든 받는 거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기한이 정해져 있는 수업이라든지
<clears throat>
맞아.
이런 걸 하면 이제 그냥 그 수업 레슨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지금 강의도 하세요?
어, 선생님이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고객님이?
어, 네네. 제 안무로 수업하는 것도 있어요.
어, 어,
몸이 강한 대로 하면 안 되나?
그럼 이제 또 마음에 안 드니까 퀄리티를 또 좋게 하고 싶은데 시간은 없고 할
<laughs>
맞아.
거는 많고
바로바로 만들어내는 사람들 보면은 정말 신기하다.
그만큼 자기가 알고 있는 재료가 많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음,
그러기 위해서 계속 뭔가 배우는 것 같고.
어,
머리 피니까 깔끔하죠?
네. 근데 혹시 좀 색깔 차이 때문에 네, 그럼 염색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색깔 좀 얼룩덜룩하긴 한데. 염색 오늘?
네, 지금 시간은 괜찮습니다.
시간 괜찮아요? 시간 괜찮아요. 시간 괜찮으면은 당일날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당일날 하면은 더 상한다고 오해하시는 고객님들이 진짜 많으신데 저희는 복구 매직을 하실 때 복구 염색을 같이 하시는 걸 제일 추천드려요. 결과가 제일 좋아요. 톤 다운은 어떤 색으로 하고 싶으세요?
난 염색을 최대한 오래 안 하고 싶어서 그래도 검정, 네, 검정 계열로 오래 가게.
좀 오래 가는 걸로? 블랙 계열로. 근데 블랙은 저는 좀 비추천인 게 여자의 마음은 갈대인지라.
네. <laughs> 맞아, 또 탈색을.
<laughs> 또 탈색을 또 하고 싶을 수가 있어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색은 다크 그레이 컬러라고 블랙 같아 보이는데 블랙은 아니에요.
네.
근데 나중에 컬러 체인지가 좀 용이하거든요.
어, 어, 좋아요.
그걸로 해드릴게요. 쿨 톤인 고객님들한테 진짜 강추.
오, 완전 쿨 톤.
파워 쿨 톤이잖아요.
네.
그 색깔로 해드릴게요. 완전 추천.
좋아요.
오늘은 학교 안 가는 날이에요?
오늘 중간고사인데 오늘은 시험 보는 과목이 아니어서 근데 진짜 딱 우연히 목요일밖에 안 비거든요.
아!
근데 <laughs> 진짜 정말 딱.
좋다, 좋다.
네. 근데 사실 안 돼도 학교를 빼고
<laughs>
아!
올 생각이어가지고 근데 마침 네, 진짜 저 진짜 친구들한테 맨날 말하고 다녔어요.
진짜 오고 싶으셨구나.
아!
이번 주 목요일에 드디어 복구매직 한다고. 근데 애들이 넌 좀 제발 해야 된다고.
다 이렇게 복구를 받아야 하는 분들이 지금 방치되고 있으신 분들이 진짜 많아, 이 세상에.
왜냐면 복구 매직에 대한 안 좋은 얘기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저 사실 <laughs> 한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엄청 아, 이거 맞겠지?
맞아. <laughs>
계속 이러고 네, 더
더 상할까봐.
어,
상할까 봐. 전 대머리 되는 거 상상했거든요.
아!
더 끊길까봐.
오늘 아침 며칠 전에 머리 감으면서 이 머리를 복구 매직을 했다가 진짜 단발을 거기서 권하면 어떡하지?
더 끊어지고.
그럼 나는 거기 신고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고소. 안 그래요. 오늘 보시다시피 한 털도 안 자르고 복구매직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시청하고 계십니다.
신기하긴 하지. 이게 말이 안 되니까.
맞아.
맞아요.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
근데 사실 그러기엔 너무 자신 있어 보이세요.
그쵸?
네.
우주 자신감.
아!
<laughs>
근데 저 자신감을 믿고 다 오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와, 머리 길어졌다.
머리 진짜 길어졌죠?
<laughs> 머리 길어졌다.
길어지니까 기분 좋지 않아요?
어, 네. 근데 진짜 짱짱이다.
짝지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laughs>
그쵸. 제 잘못이에요. 근데 제가 머리에 진짜 예민해서 머리를 어디 가서 커트를 한번 했었는데 너무 짧아진 거예요, 생각보다.
어,
반대가 아직 길었는데 저 그냥 여기서 그만해주세요 하고 울면서, 울면서 나왔어요.
화나서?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너무 화났을 것 같아.
네, 진짜. 그래서 기르고 다시 가서 자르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어,
화났을 것 같아, 너무.
그래서 얘기하실 때 적어도 한 3cm 정도는 여유를 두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길게, 아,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어디서 봤는데 그 미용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길이가 그, 네, 저희가 생각하는 거랑 다른 거라고.
아, 1cm. 전 안 그래요. 전 진짜 1cm만 잘라드려요.
<laughs>
저는 저희 매장은 특히 기장이 예민하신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전 진짜 앞으로 다 내려놓고 1cm야?
맞.
네 하고 1cm만 딱 잘라드리거든요.
<laughs>
저는 기장에, 저도 제 자체가 기장에도 예민해서 저는 진짜 조금만 잘라드려요. 전 믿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뭐, 네.
이제 피는 건 다 끝났고 여기에 톤 다운 염색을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쉬운 게 끊어진 것만 없었으면은 더 예뻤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와, 진짜 깔끔해졌어.
염색 잘 될 거예요. 염색하러 가실게요. Go go. 자, 다크 그레이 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르도록 할게요.
축제가 처음이시래요.
처음
어, 너무
오,
가요.
설렐 것 같아.
재밌겠다.
너무 떨려요. 떨릴 건 뭐야?
누구 온대요?
모르겠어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한채 되면은 잘생긴 남자들 많겠다.
아이들 온다고 했었던 것 같고.
아, 아이들 좋죠.
어.
아이들 보고 싶어.
그게 누구야?
전소연밖에 못. 아,
아이돌이 아니라 아이들?
네, 이름이 여자 아이들이에요.
아, 진짜?
아이돌인데 그룹 이름이 여자아이.
정말 편집해주세요.
<laughs>
<laughs> 허허허, 오늘 내가 되게 많이 말을 못하네.
어허허.
<laughs> 모르는 게 너무 많은지라. <laughs> 아, 이름이 아이들.
<laughs>
여자 아이들이에요. 근데 걔네 유명하죠. 걔네 진짜 너무 천재 같아.
네,
천사?
천재, 천재.
천재. 아.
작곡도 막 랩이랑 다 자기가 하고.
맞아요. 근데 이렇게 중간에 염색해도 원상복구 안 돼요?
오늘 원상복구 안 된 거죠?
신기하다.
<laughs> 원상복구 되면 뭐하러 해. 이렇게 해도 매직 잘 돼 있어요.
신기하다.
네, 생소할 만하지.
약이 또 닿으면 그게 다,
어,
특수하게 저희가 조제를 해놓은 거라 괜찮습니다.
응. 걱정이 많아요. 워낙 머리에.
<laughs> 더 이상 안 망하니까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어.
여기서 더 이상 망하면 가게 문 닫아야지.
<laughs>
<laughs> 더 이상 안 망해. 걱정 안 하셔도 돼. 뭘 걱정하는지 알아요.
음.
헐.
당신의 마음. 다들 뭐 걱정하는 것들이 비슷해서.
겨울이 되면 여자들 뭔가 긴 생머리에 로망이 있잖아요.
맞아, 있지.
검정 긴 생머리.
가을 되면 특히 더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가을 되면은
그 코트에 어울리는.
찰랑거리는 머리가 너무 갖고 싶어서.
이제 쭉쭉 길러낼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하고 나면은 또 끊어지는 머리를 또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서 더 이상 또 끊어지는 걸 또 예방을 해줘.
어,
다른 그 시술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강하게 또 시술하시면 또 안 돼서.
얼굴 톤이 좀 사는 게 느껴져.
<laughs> 깔끔해졌어, 깔끔해졌어, 얼굴 톤이.
어, 이게 훨씬 낫다, 색깔이.
네.
얼굴 봤는데.
진심.
진짜요? 염색의 중요성.
진짜 염색.
컬러가 진짜 중요하다.
괜히 퍼스널 컬러가 있는 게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퍼스널.
퍼스널.
퍼스널 컬러 해보셨어요, 고객님?
네, 저는 여름 쿨 라이트. 완전 자연모가 제일 잘 어울리고.
하지만 자연모를 거부하는.
네, 거부해.
<laughs> 자연모를 철저히 거부하시는.
가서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하는 거 가서 막 화장품까지 다, 네, 추천받고
추천받고.
어, 어, 원래 좀 진하셨어요?
그 뒤로 화장을 완전 바꿨어요. 원래는 완전 가을 웜 톤으로, 네, 했었는데, 맞아요.
아, 딥하게. 지금은 되게 청량하게. 원래도 화장은 연하게 하셨어요?
그 프로그램 찍을 때 엄청 세게 했었는데, 세게 한 얼굴이 좀 안 어울리고 좀 떠 보이기는 했어요.
어, 어, 어,
근데 연한 화장, 딱 투명한 화장이 잘 어울리시는 것
네, 투명한 화장 해야
청순하게
같아요.
된다고.
생기셔서.
청순한.
근데 또 세 보이고 싶으니까
아, 그쵸.
그치,
그리고 또
막 어쩔 수 없이.
컨셉이 또.
네, 그렇게 했던.
춤추시는 고객님들은 보면은 속눈썹도 엄청 길고 손톱도 엄청 길고
맞아요. 맞아요.
아, 손톱.
하잖아요.
맞아.
손톱이 진짜 딱 봐도
네일. 네일이 엄청.
세모네.
<laughs> 어?
그
세모네요, 세모네.
쉐입 자체가
근데 보통 팁 붙이지 않나?
많이 연장,
연장을 해요,
응.
네.
연장.
아크릴 연장 엄청 길게 하시는 분들.
아크릴 연장.
근데 그렇게 기르기가 참 쉽진 않잖아, 자연스럽게. 깨지니까.
단단하게 연장.
네. 괜히 자기 걸로 했다가 부러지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또 춤추는데 그거 얼마나.
네, 제 주변 사람은 하다가 힐에 찍혀가지고 반토막이 나서 피 엄청 많이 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연장하는 게 나아요.
근데
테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트. 골고루 깨끗하게 아주 딥 그레이로 잘 나오는 상태예요. 잘 나왔으니까 이제 샴푸 가도록 할게요. 이거 이제 중화까지 다 끝난 상태여서 이제 말리면은 끝난 거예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샴푸 가실게요.
수고하셨어요.
Go go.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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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여기 사이드 뱅이 있어가지고 여기 너무 눌리는 거 싫으시면은 그루프 말아가지고 말려주시면은 이게 앞에가 훨씬 안 눌리게 예쁘게 잘 말려져요.
오, 좋아요.
살거든요. 근데 기장 진짜 안 자르신다고 해서 <laughs> 안 잘랐거든요?
네.
너무 안 눌리게 매직해드렸어요. 여기 얼굴이 조그마셔가지고 너무 이렇게 눌러버리면 굉장히 씨앗 같은 형태로 <laughs> 나오기 때문에 얼굴이 조그마시기도 하고 많이 끊어져서 지금 숱이 되게 많이 없는 느낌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끊어져가지고 그래서 뭐 너무 많이 안 눌리게 진행해드렸어요. 시술이 끝나가지고 인터뷰 하러 가실까요? 이제? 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머리 만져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완전 고데기 했던 그 머릿결.
고데기 했던 딱 그 느낌.
완전.
<laughs> 그대로인데 또 거기다가 또 색상 시술도 해놔가지고 깨끗해졌어요.
완전
얼룩도 다 사라졌어.
얼룩 사라진 게 진짜 대박. 원래, 네.
말을 지금 잊지 못하시는데?
<laughs> 원래 염색할 생각 딱히 없었는데, 이거 피고 나니까, 아, 염색까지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해서 했는데, 확실히 선생님 말을 듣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아, 지금 이제 약간 해놓으니까 중고등학생 느낌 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예쁘네요.
맞아. 이제 머리도 잘 마를 거니까 이제 쭉쭉 길러내서 우리 예쁜 머리로 관리해봅시다.
좋아요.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최고.
<laughs> 앞으로도 상한 머리로 고민이신 분들은 커트 그만하시고요. 복구여신 꼭 찾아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찾아뵐게요. 바이! 또 복구 성공!